엄마한테도 보여준 적 없는 모습을 누가 이렇게 처리하는 사람 있어?
아유.
비냉 주세요.
저는 물냉 주세요.
난 여기 야 비냉이 제일 많이 잘 나가.
그래? 물냉부터 먼저
내가 연예인들 와서 먹었던 게 뭐냐 물어봤더니 비냉이라 했어.
그럼 물냉부터 먼저 먹어보자. 그리고 다 먹었지? 이거 이제 육수 한번 먹어봐.
아, 먹고 싶은 대로 먹게 해주라.
아니, 얘 주잖아.
아, 왜 물냉 먹어?
같이 시켜주세요. 같이 주문.
뭐 비냉 먹어야지.
또 육수 따로 주자.
아니 민상이 형 나이가 몇 살이신데 <laughs> 먹고 싶은 거 먹게 해줘라.
아니. 아, 물냉 먹으래. 막 제작진이 막 우리 조종해. 아.
그러면 물냉면을 너 물냉만 먹었다고 그랬어?
비냉이요.
그럼 비냉하고 물냉을 얘 주고 우리는 물냉 하나 먹어볼게.
비냉이요.
아, 감독님은
아.
오빠, 내가 정정당당하게 나도 문 안 잠글게.
문 그냥 잠궈. 너도 안 들어가.
너는 야 급한 대로 글루건으로 쏴버려 저. 이수지가 화장실 들어가서 저렇게 그 일 보는데 문 벌컥 열어버리는 경우가 지대한 전통을 얻고 있습니다. 지금으로부터 거의 한 8년 전 우리가 부산으로 공연을 갔습니다. 부산 KBS에서 공연하고 있었죠. 거기는 화장실을 갔는데 한 적 없지 얘기. 화장실이요.
빨리 얘 지금 나오기 전에.
되게 넓어요. 나와도 돼. 되게 넓어. 진짜 여기 앉았잖아요. 문이 저 감독님 저기야 거기. 저 카메라 저기야 문이.
화장실 문이.
그런가 보다. 이를 봤어. 차라리 이때 누르면 아! 뭐 이거면 괜찮아. 처리하는데 이수지. 나 진짜 엄마한테도 보여준 적 없는 모습을. 나 진짜 살면서 앞으로도 죽을 때까지 누구에게도 내가 처리하는 모습을 보여줄 일은 없을 거야 생각했는데.
아니, 그래서인가요? 유독 이수지가 널 깔보는구나.
그래서 막 그런 얘기 했다는데 수지 누나가 민상이 형 여자야 뭐 그런 얘기도
야 여기 야 누가 그 처리할 때 누가 이렇게 처리하는 사람 있어?
여자야 저 형 뭐 그런 얘기.
아니, 네가 아니라 이러고 있으니까.
이렇게 처리하는 사람 있어? 아, 그러니까 당연히 안 보이지.
그러니까 아니, 둘이 인연이네. 그러니까 최고의 연인 그거 할 때 이수지 잡았어야지.
아.
맞아, 저희는 인연이야. 이 진짜 저 인연이야.
잡았어야지.
자, 등장하십니다. 인연이라고 하죠.
아유, 이수지 씨 왜 부산에서?
거부할 수 없는. 왜 부산에서 먹지?
아니야.
어, 봤다!
봤다라니요. 이수지 씨 봤다라니요.
유민상 하더라고.
어, 맞아.
그런 일이 있었다 뭐 이렇게 해야지.
그래서 네가 그 이후로
제발 주호 좀 얘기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.
안 꺼먹고 끼고 레코드.
제가 머리를 지금 방금 전에 좀 풀어가지고 좀 정리가 안 된 상태로 이렇게 인사드리는 게 죄송스럽긴 하지만 조금 더 깔끔한 모습으로 제가 조금 이따 다시 단장을 해가지고 또 모습을 보여드리면 또 아주 유쾌하고 상쾌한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듭니다. 예. 지금 괜찮아요? 잘 나오겠어요?
네, 이뻐요.
예, 이뻐요? 너도 이뻐요. 좋아 죽네 바보.
그런 사람들 때문에 이게 떴구나.